안녕하세요. 재활 필라테스 트레이너 독일체대생 문이탄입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께서 필라테스 관련 용어들이나 동작을 할 때 중요한 스킬들에 대해 많이 여쭤봐 주시는데요. 댓글로 답변해드리는 것보다 영상으로 그 특정 주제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임프린팅입니다. 함께 책을 볼까요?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새기다, 인쇄하다라는 뜻입니다. 책에 나온 설명을 요약하자면 정확한 자세의 결과를 위해 그림을 인쇄하듯 바닥 또는 매트에 신체 부분을 누르는 것을 임프린팅이라고 합니다. 동작을 하는 동안 근육뿐 아니라 관절들과 몸 전체의 부분을 함께 똑바로 잡아줄 수 있죠. 또한 어떠한 동작을 할 때 과도한 긴장을 방지하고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대표적으로 pelvic curl. Pelvic curl을 할 때 그냥 단순히 골반을 위로 드는 것이 아니라 임프린팅을 하여 척추 한마디 한마디씩 매트에서 떼면서 골반을 감아서 위로 들어 올립니다. 이 imprinting skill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골반만 위로 든다면 요추의 과신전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이죠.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골반을 뒤로 꺾는 동시에 꼬리뼈, 요추, 흉추 순서대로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단 천천히 근육과 척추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임프린팅을 해야 하는데 팍 꺾어버리거나 과도하게 구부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골반을 뒤로 꺾어주며 라는 말과 임프린팅을 하며 라는 말이 사실 이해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고 몸에 딱 적용하면서 트레이닝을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임프린팅의 이해가 필요한데요. 이전에 올렸던 이 두 가지 pelvic curl 영상을 봤는데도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pelvic curl을 하기 위해 매트에 이렇게 누우시면 옆에서 볼 때 이런 척추와 골반의 중립 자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요추 사이로 손이 겨우 들어갈 정도까지 띄어지게 되겠죠. 여기서 골반이 전방으로 꺾인다면 요추가 과신전되어 허리와 땅 사이가 엄청 멀어지죠. 반대로 골반이 후방으로 꺾인다면 요추가 땅에 닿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이제 시작입니다. pelvic curl을 할 때 숨을 들어 마신 후 내뱉으면서 골반을 뒤로 꺾으면서 척추 한마디 한마디씩 매트에서 떼면서 골반을 들어 올리죠. 즉 임프린팅. 많은 분들께서 pelvic curl을 하실 때 여기에서 골반을 뒤로 어떻게 꺾는지 또는 임프린팅을 몰라서 난관에 부딪히시는데, 이렇게 골반 중립 상태에서 물병 같은 것을 골반 위에 올려보세요. 이렇게 서 있고, 그 다음에 이 물병이 가슴 쪽으로 기울어지도록 골반을 후방으로 꺾어보세요. 자, 쓰러지죠? 이게 후방으로 골반을 꺾은 상태이고, 이것을 천천히 중립인 상태에서 허리를 땅에 닿게 배꼽을 잡아당겨 복부에 텐션을 주는 이 상태가 임프린팅입니다. 이 안으로 공간이 없어 손이 안 들어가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pelvic curl을 해주셔야 제대로 코어로 몸통을 잡아준 상태에서 요추의 과신전을 막고 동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Pelvic curl뿐 아니라 누워서 하는 복근 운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추를 보호하고 더욱 안정적으로 복근에 자극을 줄 수 있게 하는 이 imprinting을 이해하신다면 더욱 효과적으로 척추를 보호하면서 필라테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필라테스 트레이닝을 하실 때 더욱 효과적으로 다치지 않게 하실 수 있도록 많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